구십삼. 노파가 곰을 잡은 비유. 옛날 어떤 노파가 나무 밑에 누워있을 때 곰이 와서 후려치려고 하였다. 그때 노파는 나무를 돌아 피해 달아났다. 곰은 곧 뒤를 쫓아와 한 손으로는 나무를 붙들고 한 손으로는 노파를 잡으려 하였다. 노파는 다급한 나머지 나무에 들러붙도록 곰의 두 손을 한꺼번에 짓눌렀고 곰은 꼼짝도 하지 못했다. 그러는 와중에 마침 다른 사람이 거기에 왔다. 노파가 그에게 말하였다. 그대도 나를 도와 나와 함께 이놈을 잡아 죽여 고기를 가릅시다. 그는 노파의 말을 믿고 곧 곰을 붙잡았다. 그러자 노파는 곰을 버리고 달아났고 그 뒤로 그 사람은 곰에게 곤욕을 당하였고 그 어리석은 사람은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었다. 범부들도 이와 같아서 온갖 다른 학설을 만들어낸 것이 좋지 않고 또한 그 문장까지 번잡하고 또 여러 가지 폐단이 많아 마침내 완성치 못하고 그것을 버려둔 채 목숨을 마친다. 후세 사람들이 그것을 붙들고 해석하려 하나 그 뜻을 이해할 수 없어서 도리어 고생만 하니 마치 저 어리석은 사람이 남을 대신해 곰을 붙잡았다가 도리어 스스로 해를 입은 것과 같다.